당신은 그 사람을 계속 생각합니다. 때로는 그를 생각하며 잠에서 깨고 때로는 하루 중 아무 때나 불쑥 떠오르기도 하죠. 아무 의미 없는 생각처럼 보이지만 묵직하게 마음에 남습니다. 마치 그가 여전히 당신 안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는 이미 당신 곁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무시하려 해도 잊으려 해도 괜찮은 척하려 해도 그의 존재는 여전히 조용하지만 끊임없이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이야기를 해줄게요. 이건 단순한 그리움이 아니에요. 약함도 아니고 외로움도 아닙니다. 더 깊은 차원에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에너지적인 무언가. 당신에게 어떤 길을 보여주려는 신호입니다. 그가 아직도 당신 안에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걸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감정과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연결이 실제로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면 그 고통에서 벗어나 그 에너지를 당신의 편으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계속 이야기하기 전에 만약 이 말들이 당신 마음에 닿고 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당신처럼 무언가 더 깊은 의미를 느끼고 있는 여성들에게 이 메시지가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에요. 당신이 그 사람에게 느끼는 감정은 머릿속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를 계속 생각한다는 건 실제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물리적인 것을 넘어선 진짜 진동의 장을 형성합니다. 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당신은 어떤 주파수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셈이죠. 그 에너지는 아직 두 사람 사이에 연결된 채로 진동하고 있어요. 그가 응답하지 않더라도, 지금 곁에 없더라도요. 조 디스펜자, 닥터 조 디스펜자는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곳에 에너지가 흐르고 당신이 에너지를 주는 곳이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매일매일 이 연결에 에너지를 쏟고 있다면 무의식 중에도 두 사람 사이에 주파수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처럼 당신이 그를 강하게 감정적으로 그리움으로 생각할 때마다 그 실은 진동합니다. 이건 상상이 아니라 바로 양자장의 현상이에요. 더 흥미로운 건 이런 연결은 말이나 문자, 만남이 없어도 유지된다는 거예요. 생각만으로도 존재감을 만들 수 있는 미묘한 정보의 차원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당신의 진동은 지금도 그에게 닿고 있어요. 침묵 속에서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종류의 연결은 그 사람이 운명의 남자라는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건 단지 반영일 뿐이에요. 당신 안에서 치유되거나 해방되어야 할 무언가를 비추는 거울이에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그를 떠올리는 건 어떤 차원에서든 그가 당신의 아직 치유되지 않은 일부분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당신의 에너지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가 중요해요. 이성은 말하겠죠. 그는 특별했고 화학작용이 강했고 그 순간들이 진짜였다고. 하지만 에너지는 그보다 더 깊은 걸 감지합니다. 그가 당신 안에서 무엇을 일깨웠는지, 혹은 알지도 못한 채 어떤 감정을 활성화시켰는지를요. 가장 당신을 붙잡는 남자는 종종 당신의 오래된 상처를 건드리는 사람입니다. 그의 부재가 당신이 여전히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드러낼 수 있어요. 때론 그의 무관심, 침묵, 혹은 간헐적인 관심이 당신 안에 있는 무의식적인 기억과 반복되는 패턴을 자극합니다. 감정적인 집착은 거의 항상 당신 안에 무언가가 인정받기를 원하는 자리에서 시작돼요. 그는 거울이에요. 그리고 거울은 불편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상상해 보세요. 메시지를 하나 보내는 것만으로도 그 남자에게 저항할 수 없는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하루 종일 당신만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 전자책 구십 개의 매력적인 메시지에서는 어떤 게임도 없이 진정한 끌림과 연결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가 정말로 당신에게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느끼게 하고 싶다면 여성의 자기 자석 같은 에너지를 깨우는 비밀이 있어요. 제 전자책 여성 매력의 비밀에서 당신은 자연스럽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방법, 그를 진정성 있게 사로잡는 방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 바로 배워보세요. 이걸 이해하게 되면 뭔가가 열리기 시작해요. 더 이상 외부에서 답을 억지로 얻으려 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내면을 바라보게 돼요. 왜 그가 사라졌는지, 왜 당신을 선택하지 않았는지, 왜 그렇게 강렬해 보였던 게 아무것도 아닌 게 되었는지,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진짜 질문은 내 안에 어떤 부분이 그와 연결되었는가, 그리고 왜인가요? 여기서 판이 바뀌어요. 내 안에서 아직 진동하고 있는 걸 인식하게 되면 그걸 다시 프로그래밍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거든요. 변환하고 그 연결에 묶여있던 사이클을 끊어낼 수 있게 돼요. 어쩌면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떻게 하면 이 끈을 끊을 수 있을까? 내 안에서 여전히 생생하게 느껴지는 사람을 어떻게 놓을 수 있을까? 모든 걸 다 이해하고 그가 내 안에 무언가를 반영한다는 걸 알아도 그 연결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 끈을 끊는 건 단순한 이성적인 결정이 아니라 진동의 변화이기 때문이에요. 조 디스펜자는 이렇게 말해요. 당신이 내면의 상태, 감정, 생각, 에너지, 서명을 바꿀 수 있을 때 예전의 에너지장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요. 그 연결이 존재하는 현실선에서 벗어나 새로운 현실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건 마법이 아니라 물리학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생각과 싸우는 게 아니라 자동 반응에서 빠져나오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생각날 때마다 환상이나 고통 속으로 빠져드는 대신 멈추세요. 숨을 쉬세요. 그리고 이렇게 상기하세요. 이 생각은 지금의 내가 아니야. 그저 예전의 나의 반영일 뿐이야. 이 연습은 그 순간의 의식적인 멈춤에서 시작돼요. 그 다음에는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당신의 주파수를 높이는 음악을 틀고 진짜 감정을 담아 당신이 원하는 관계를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아니라 지금 당신이 선택하고 있는 에너지 수준에 맞는 사람과 함께하는 관계를요. 사랑, 기쁨, 자유 같은 높은 감정으로 시각화할 때 당신의 에너지장은 변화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는 느껴요. 우주는 느껴요. 왜냐하면 에너지는 집착에 반응하지 않고 당신이 유지하는 진동에 반응하니까요. 바로 이 조용한 변화가 그 연결을 서서히 녹이기 시작해요. 억지로가 아니라 진동으로요. 그리고 당신이 그도 느끼고 있을까 하고 궁금해하고 있다면 대답은 아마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상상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남자는 이런 연결을 우리처럼 처리하지 않아요. 그들은 앉아서 자신의 감정을 분석하거나 왜 어떤 날 갑자기 당신이 생각났는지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에너지 필드를 느낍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바뀌면 그들은 느껴요. 종종 그는 며칠 동안 사라졌다가 갑자기 뜬금없는 메시지, 아무 의미 없는 이모지 하나, 혹은 그냥 당신의 스토리를 보기만 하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에너지의 메아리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이걸 이성적으로 이해하진 못하지만 당신이 에너지를 거두면 그는 느껴요. 미묘하지만 확실히 느낍니다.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가 문득 떠오른 적 있나요? 소름이 돋거나 몇 달 동안 보지 못한 사람과 꿈에서 만난 적 있나요? 이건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에너지적 소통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직감과 희망을 혼동하기 쉽기 때문이죠. 당신은 그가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그것이 그가 준비되었거나 가능하거나 당신과의 관계를 의식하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느끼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에너지를 다시 그에게 보내는가 아니면 당신 자신에게 머물게 하는가. 당신이 자신에게 중심을 잡을 때 그 순간부터 이 게임은 더 이상 그에게 달려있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상태에서 당신은 노력하지 않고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진짜 끌림은 당신이 에너지를 밖으로 주는 것을 멈추고 그것을 내면에서 가꾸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결국 남자가 돌아오고 싶어 하거나 당신이 왜 생각에서 사라졌는지 궁금해하는 진짜 이유는 당신이 뭘 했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어떤 에너지를 내뿜느냐입니다. 감정적인 부재, 부담도 드라마도 없는 그 가벼운 부재는 공간을 만듭니다. 그리고 남성 에너지는 이 공간을 부름으로 느낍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그 부재는 존재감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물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에너지적인 존재감으로요. 끌리는 여성은 소음 속에서 사라질 줄 알고 에너지 필드 안에서 존재할 줄 아는 여자입니다. 남자는 당신이 돌려 말하거나 어떤 문구를 올리거나 그의 스토리를 안 본다고 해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가 돌아오는 이유는 공기 중 무언가가 변했기 때문이에요. 뭔가 특별한 에너지에 대한 접근 권한을 잃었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을 돌보고 즐거움과 자존감, 목적의식 속에서 진동할 때, 그때 당신의 에너지 필드는 확장됩니다. 그리고 그가 당신을 떠올릴 때, 그리고 그는 떠올릴 거예요. 더 이상 집착적이고 매달리고 항상 대기 중인 에너지를 느끼지 않아요. 그는 신비로움을 느끼죠. 그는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을 느낍니다. 신비로움은 높은 주파수에 있는 여성의 가장 강력한 언어입니다. 무언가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전부 주지 않는 것, 공간을 남겨두는 것, 의문을 남기는 것. 그가 당신의 메시지가 아니라 당신의 존재감의 부재를 느낄 수 있도록 허용하는 거예요. 이런 종류의 끌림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성장하는 동안 조용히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자석 같은 매력은 소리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진동합니다. 그리고 남성 에너지는 이 미묘하고 단단하며 진짜인 진동을 결코 거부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그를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은 그와 함께 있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혹은 그와 함께 있다고 상상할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 안에 갇힌 것은 바로 그 감정입니다. 화학작용, 강렬함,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그와 연결되지 않아도 계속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환점입니다. 그가 아닌 그가 일으켰던 감정이 당신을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자유로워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 감정을 혼자서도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몸에서, 당신의 영역에서 아무도 의지하지 않고 말이죠. 당신은 그 빛나는 눈빛, 그 뱃속의 차가운 느낌, 그 고요한 즐거움을 단지 당신의 의도와 상상력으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진동하는 당신의 상상력으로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당신이 끌어당기는 방식으로, 당신이 자리 잡는 방식으로 세상을 다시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석 같은 여자가 태어나는 방식입니다. 욕망의 결핍에서가 아니라 그 욕망을 의식적으로 방향지을 수 있는 능력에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당신은 여전히 누군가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지 않게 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에너지가 더 이상 간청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이 선택받기를 기다리지 않고 이미 스스로를 선택했다는 것을 느끼면 다르게 반응합니다. 당신은 누구에게도 쫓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되는 법을 배우면 당신은 더 이상 누구에게도 쫓아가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주파수를 바꾸면 당신의 삶에 들어오는 것도 바뀝니다. 남자들은 그것을 느낍니다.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들이 인정하지 않더라도 그들은 느낍니다. 당신은 가치를 증명할 필요도 없고 주목받기 위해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당신 안에 집중하고 있을 때 당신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자석처럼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가장 아름다운 점은 당신이 그를 끌어당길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당신의 것이 될 것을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놓아주세요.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그가 돌아올 수도 있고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은 살아있고 원하는 대로 온전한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조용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더 이상 찾지 말고 그냥 존재하기 시작하세요. 왜냐하면 진동하는 여자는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녀는 단지 받습니다.